안 무거워?
예쁘잖아요. 너무 너무
너무 귀엽잖아.
엄마 우리가 지금 여기
안녕. 응, 엄마한테 왔어. 만져도 돼, 소은아. 여기서 우유 냄새 나서 그런가 봐.
엄마 저기 봐. 그냥도 있다.
어? 어?
의자에 의자.
의자 밑에서 코자?
아니.
그러면?
엄마 줘.
알았어. 빨간 거. 자, 이렇게. 오! 오! 뺏겼어, 뺏겼어.
다시 봐봐.
소은이가 해봐. 꼭 잡아, 이렇게. 아이고, 배고팠나 봐.
아이고 배고팠나 봐. 대본 봐봐.
조금 남았는데. 조금 남았어. 그치, 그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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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됐다. 우와, 저돌적으로 먹네.
내도 주자. 내도.
히히?
엄마 사슴. 사슴. 당근. 당근.
안 먹네.
겁이 없는데.
네, 겁이 없어요. <laughs> 아직.
이거는?
그거 멍멍이. 이거 당근을 꺼내. 이거 멍멍이 사료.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laughs> 야, 이놈아. 야, 이놈아. 다 뺏기겠어, 다 뺏기겠어.
빠빵. 무슨 봐봐.
맛있나 봐.
안녕.
자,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우와, 진짜 크다. 야, 예쁘지? 응? 소희 잘한다.
사슴 예쁘잖아.
갈색, 갈색.
사슴 예쁘다.
다시 봐봐. 앞머리가 무엇인데요?
아, 앞머리가 멋있어? 던져서 주는데. 던져!
던져?
또 던져!
우와! 엄마! 씹었어.
씹었어?
오, 언니 씩씩하게 잘 준다.
볼까? 아야, 이모 여기 있다.
떨어졌다.
아, 미.
어! 안 돼! 안 돼!
<laughs>
왔다, 손짝! 손아, 손짝! 번쩍 들어야지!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손아, 엄마 봐봐.
너무 뜨거웠잖아.
손을 쫙 펴. 엄마 봐봐.
당근 주워 올까? 당근.
손아.
토끼는 야. <laughs> 다시 봐봐.
일로 와 해.
그래서 좋은가 봐, 그림에서.
안녕.
엄마 나도 돼버려.